지성호 의원 유튜브에 공개 질의 받는다길래 제가 이분 중심을 한번 보고 싶었죠. 그래서 질문 두 가지를 했어요. 첫 번째, 이제는 북한에서 불법 도강하지 않도록 돕기 위한 대책을 본인이 가지고 계신가? 본인이 옛날 그 출신이기 때문에. 자꾸 넘어오면 어떡해요? 거기도 사람 사는 데고 거기도 지금 다 일개 국가로 인정하고 있는 그런 입장 아닙니까? 그 국민들이 소설 빠져나가면 그분들도 그 나라 자체도 못 빠져나가도록 뭐 어떠한 방법을 여러 가지 방법을 어, 법을 만들고 뭐 처벌을 하고 뭐 어떻게든 어, 국경을 어, 튼튼하게 지키고 뭐 어쨌든 못 빠져나가게 그리고 뭐 하고 있죠. 그 나라 국가에서는 최선을 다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도 목숨을 해놓고 건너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위치에 계신 분이었기 때문에 본인이 그런 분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목숨 걸지 않고 안 건너와도 될 수 있는 그런 무슨 대책을 가지고 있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생각하는 구상이 있는지 내가 궁금해서 한번 물어본 거예요. 두 번째 질문. 중국에 남아있는 탈북자들을 도우실 대책이 있다면 좀 듣고 싶습니다. 두 번째. 지금도 아직까지 상당한 숫자가 거기 남아있습니다. 어, 공식적인 이 숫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대략적으로 어, 사회단체들이나 어, 선교단체나 뭐 언론에서도 공개된 그런 숫자가 중국에 약 이십만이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옛날에 그런 발표가 있었거든요. 그럼 우리나라 지금 삼만 몇천 명밖에 안 갔는데 그것도 그 중국에 다 있는 사람이 간 것도 아니고 건너오자마자 바로 간 사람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러면 중국에 얼마나 남아 있겠어요? 삼만 명이 몽땅 그 중국에 있던 사람이 갔다 치더라도 십칠만 원 남아 있어야 될 것 아니에요. 십, 뭐, 십사만, 십만 명은 그냥 너, 너, 확 줄여서, 넉넉 잡고 아니라 확 줄여서 십만 원 남아 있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죠. 내가 볼 때는 그렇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제 생각에 대략 한 지금 남아있는 분이 만 명 이상 남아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누구도 부정 안 할 거예요. 제 말에. 현재 만 명 이상 중국에 체류 중에 있다. 불법 체류 중에 있다. 이건 뭐 사실일 거예요. 그러면 이 만 명이 돌아갈 수 있느냐? 돌아갈 수 없어요. 이제는 더 튼튼하게 그 철책이 돼가 있고 못 나가게 막는다고 들어온 사람도 못 들어가게 막아놨죠. 그렇다고 뭐 불법으로 나왔는데 그냥 들어갈 수는 없잖아요. 뭐, 어, 사유도 없을 것이고 가면 처벌받을 것이고 이미 제가 알고 있는 처벌만 해도 중국에 십 년 살았으면 건너가면 십 년 처벌받는 걸로 돼가 있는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근데 뭐 그보다 더한 처벌을 각오해야 될 건데 왜냐하면 자기 발로는 걸어가기 어려울 거고 붙잡혀서 어떻게 끌려갈 건데, 자, 거기에 대한 대책을 우리 정부나 우리 정부가 뭐 뾰족한 대책이 있겠습니까만은 또 뭐 거기에다 최대한 관심을 가지면은 그 나라에서도 해결할 수 있는, 중국에서 그대로 좀 보호받고 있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유엔기구를 통해서라든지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겠죠. 그 이분은 과연 그 위치에 있는 분이라 어떤 생각이 있는지, 혹시 뭐 의정활동 중에 그런 대책을 가지고 연구하는 게 있는지, 그래서 내가 두 가지 질의를 했어요. 그래서 내가 답변한 걸 또 복사해서 올릴 거예요. 답변을 아주 애매하게 하셨는데 그럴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어, 그리 어렵지만은 않을 거예요, 사실. 아니, 어려운 건 어렵더라도 해결을 못할 것이라는 것은 어, 그냥 자포할 입장은 아니다라고 생각 들어요. 어떻게든 내가 국회의원 같으면은 임기 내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최선으로 어, 노력해야죠. 남아있는 그분들 뭐 돌아가든지 아니면 거기서 인정받든지 아니면 대한민국으로 들어오게 하든지 세 가지 중에 방법 한 가지를 위해서는, 위해서는 그런 위치에 있다면은 내라도 최선을 다해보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런 질의를 드렸던 겁니다.
에스엔에스 프로젝트님, 개인적으로 지연님 폭이 연결되어 있지만 한 번도 소통되지 없지만 답변을 하신다니 질문드리며 불편하시면 질문 일.
이게 제 질문입니다. 제가 보낸 질문을 지금 읽고 있는 중에 있어요.
어, 이것에 대한 답변을 이제 드린다면 이제 북한이라는 정권이 끝나야 되겠죠. 어, 북한이라는 사회를 탈출하지 않아도 자유롭게 살 수 있는 자유 대한민국의 시스템이 이제 어, 미친다면 그런 일은 어, 앞으로는 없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국회로 오기 전까지 탈북민들을 구출하는 일을 했습니다. 때로는 뭐 여러 이제 나라들을 통해서, 또 때로는 이제 어떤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분들도 살려서 자유를 찾아드리기도 했습니다. 제가 더 큰 자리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한계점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부의 의지가 강하지 않은 것 같은 느낌도 계속해서 받습니다. 어, 지난해 제가 이제 중국에 이제 체포되어서 북송 위기에 있는 사람들 어, 몇백 명이 지금 이제 중국 지금 이제 변방대에 이제 있는데 제가 그들의 보호자가 되겠으니 그들을 구출해 달라고, 어, 그, 어, 그들을 이제 구출해서 또 이제 그들이 대한민국에 올 수 있도록 도우라고 음, 주중대사께 국정감사기관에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또 체크해보고 계속해서 이제 노력하도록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또 자리를.
그래서 제가 이 방금 영상 보여드렸죠. 에, 그 답변을 듣고 난 뒤에 제가 또 댓글을 올렸습니다. 어렵고 민감한 질문에 답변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십 년간 그분들을 도우며 그분들과 가깝게 지내보았습니다. 그러다 중국 옥생활도 경험해 보았고 지금도 그곳과 그분들을 돕고 싶을 뿐입니다. 도강하시는 분들이 이전에는 배고파서 건넜고 지금은 좀 다르죠. 어, 아무튼 건너지 않아도 될 수 있도록 우리 정부는 여러 방법으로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또 중국에 남아있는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당연히 인정받는 신분증입니다. 해결책이 없지는 않을 듯 합니다. 그곳에 계시는 동안 꼭 잊지 마십시오. 아직도 그들은 의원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내가 이런 답글을 어, 남겼어요. 두 가지, 안 넘어오도록 우리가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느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 질문에는 그 정권이 그러니까 그 정권이 무너져야 안 되겠느냐. 뭐 이런 답변이에요. 생각을 깊이 해야 되죠. 그 일종의 그게 제가 하고 있는 일이 그 일 아닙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건너오니까 안 건너와도 가난하지 않도록 우리가 돕는 방법을 정부 차원에서도 많은 지원을 하고 그쪽으로 어 생각을 좀 옛날처럼 막 퍼주기 뭐 햇볕 정책 그런 거 차원을 넘어서서 좀 생각을 깊이 해야 되죠. 그런 쪽의 생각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다. 저는 감히 이리 생각합니다. 그분들 가난한 분들이 거기서 먹고 살 수 있도록 적어도 배고파서 강을 목숨을 걸고 강을 건너오지 않도록 우리가 인도적인 차원에서 민간인 차원에서 그러니까 민간인이 나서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뒷받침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국회의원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이런 좀 생각을 가져줬으면 좋겠다. 나는 간접적으로 지금 그런 말을 하기 위해서 이 질문을 했고 지금도 이 방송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중국에 남아있는 분들에 대한 대책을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방금 앞전에 말씀드렸죠. 제 개인적인 생각은 만 명 이상 있을 것이다. 그 만 명 이상 그분들 어떻게 그냥 그대로 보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분들이 만 명이 중국에서 지금 체류, 불법 체류를 하고 있는데 그분들이 가장 필요한 게 뭐냐 하면은 신분증입니다. 인정받는 신분증. 신분증 하나 없어서 지금 그렇게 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자, 그 신분증이라는 것은 뭐 우리가 말하는 여권이 될 수도 있고 또 하나는 그 나라 어, 공민증이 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잖아요. 꼭 그 두 가지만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도 무슨 그 문에 어느 정도의 증명이 있어서 내가 이런, 이런 증명을 가지고 있다 이래서 그 불법 도강자로 추방시켜야 될 그런 것을 그것만 면할 수 있도록 하는 신분증, 방금 말했던 공민증이나 여권이나 여기에 준한 동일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보호받을 수 있는 불법으로 끌려가지 않는 불법 도강자라고 어, 북송시키는 것만 면할 수 있는 무슨 그런 제도를 한번 어, 정부 차원에서 중국과 참 어려운 일이기는 합니다만은 저는 방법이 없지는 않을 거라고 봐요. 분명히 방법은 있을 거예요. 노력하다 보면. 그게 언제 그 어, 노력의 결과로 혜택을 입을지는 모르지만 시도는 해야죠. 계속. 그 요거 두 가지를 내가 어, 그분들한 그 지 의원한테 암시적으로 뭘 앞으로 계속 유대가 대화가 된다면은 암시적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제공해 보려고 그런 쪽의 유도였습니다. 앞으로 지성호 의원이 제가 제 이제 댓글을 달았으니까 저한테 대한 예, 관심이 조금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이제 개인 카톡으로도 요 문제를 살살 넘겨볼 거예요. 예, 그래서 모르시면 일깨워 드려야 되죠. 본인은 그런 탈북자 출신이지만은 그 해결 방법을 모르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있으면서 그런 분들을 많이 도왔기 때문에 거기 남아있을 때 어떤 게 절실히 필요하고 또 건너오는 분들, 건너오는 현장까지 우리는 다 알고 있으니까 그 건너올 안, 안 와도 될 수 있도록 건너오려는 분이 있다면은 건너오지 마세요. 뭐가 필요해요. 우리가 보내줄게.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든다면은. 왜 그 목숨 걸고 건너올라 그러냐고. 절대 건너오지 마라. 못 건너온다. 건너와도 여기는 지금은 안 된다. 그러니까 차라리 그 안 건너오는데 그분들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느냐. 이거 우리가 좀 어, 관심 갖고 어느 시기에 거기 어, 혜택이 갈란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관심을 갖고 추진을 해봐야 될 것 아니에요. 그런 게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생명샘 프로젝트예요. 이건 어떻게 보면 말입니다. 정부적인 차원에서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런데 저는 그런 힘도 없는데 다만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또 제가 직접 피부로 느꼈던 그런 것들을 경험을 갖고 출발하는 거죠. 시작했죠. 이제 이게 직접 그분들한테 도움이 갈 시기가 그래 멀지 않아요. 준비는 해야 될 것 아니에요. 뭐 내가 뭐 돈이 많은 대기업과 같은 그런 경우에는 바로 내가 어떻게 민간 차원에서 내 같은 사람이 이런 일을 하면 당신한테 돈 내가 소를 백 마리 줄 테니까 당신은 어떻게 전할 방법을 생각해봐 키우면서 그렇게 팍 밀어주면은 금방 내가 어, 압록강 두만강변에 가가지고 목장 사업 시작하면 될 것 아니에요. 시작해가지고 소는 보내면 국가 거 되니까 예를 들어서 국가 소유가 아니고 개인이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어, 가축을 준비했다가 역시 거기도 중국 사람은 건너갈 수 있잖아요. 지금도 건너다니잖아요. 합법적으로. 어. 그러면 건너가갖고 모르겠습니다. 유엔 제재가 지금 뭐 개인이 가가지고 거기서 사업하려는데 그것도 막는지는 모르겠어요. 내가 아직까지 그건 아직까지 확인 안 해봤어요. 개인이 그 안에 가서 사업도 못하게 하네요. 개인이 그 안에 가서 가축을 키우고 싶은데 그것도 유엔 제재에 해당이 되는지 나는 안 될 걸로 생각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확인 안 해봤어요. 그럼 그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민, 민간인 차원에서 북한 쪽에 풀이 많으니까 북한 쪽에 가난한 사람이 많으니까 내 거 가지고 가갖고 어, 거기서 사업하고 싶다. 그 사람들도 도움을 주고 내가 지금 여기서 사업체 허가를 받아놓은 것처럼 얼마든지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면 이런 일을 주도적으로 하는 하려고 하는 저 같은 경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관심 있는 분들이 도움 되죠. 저를. 저와 함께 하면 되죠. 모르시고 계시면은 저를 통해서 알고 또 방법을 찾고 그래서 합법적으로 도와야죠. 그러면 강변에 있는 분들이 건너 중국 건너갈 필요 없어. 우리가 여기서도 얼마든지 열심히 해서 배고프지 않고 어, 밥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이 살 수 있다. 뭐 이런 희망을 갖도록 한꺼번에 다 압록강 두만강변에 몽땅 그렇게는 할 수 없죠. 당연히. 우리가 미칠 수 있는 그 지역이라도 단 몇 가정이라도 시작하다 보면은 우리 나라에 그쪽에 관심 있는 교회나 단체나 뭐 이런 데서 좀 나서주면은 저 같은 그쪽에 관심을 갖고 하나님의 은사가 있고 어, 내 목숨 내어놓고 평생을 내가 그 일을 하겠다는데 그 일을 하다가 내 때에 다 이루지 못하고 멈춰서는 안 되니까 통일이 안 되면은 우리 후손들 우리 후임들까지 연결해서 이 사업을 확장시켜 나가겠다고 확신을 갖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요 일에 관심 갖고 지의원도 요 생명샘 프로젝트에 앞으로 관심을 가져주세요. 내가 이거 공개할 거고 거기다 보낼 거예요. 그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많은 그 북한 쪽에 관심을 갖고 어, 통일을 소망하시는 분들, 이런 작은 일에서부터 그 일을 앞당길 수 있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갈 수 있고 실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정부기관에서 옛날에 햇볕 정책 해봐가 실패했잖아요. 그럼 이제 민간이 주도적으로 해 나가야죠. 저뿐만 아니라 저 같은 마음, 선한 마음을 갖고 어, 일어나야죠. 그리고 정부에서는 그런 쪽에 사업하는 저 같은 사람한테 지원을 많이 아끼지 않고 해줘야 되고, 통일부서나 외교부서나 어, 이런 식으로 저 같은 사람 이용하면은 저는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 다 공개하고 다, 내가 그 목숨까지 그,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내놓은 사람인데 내가 뭘 못 할 일이 있겠습니까? 명심에서 관심 갖고 분명히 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길 없는데 보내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경험컨대 하나님은 저를 이끄십니다. 지금도 그래서 저는 순종하고 있고요. 우리 지성호 의원님, 이 영상을 내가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제게 개인적으로 좀 관심을 갖고 우리 생명샘 프로젝트 이거 여기에 현지 이 나라의 합법적인 외상 투자 독자 기업으로 어, 승인됐습니다. 승인되고 저는 이미 목장을 여기 현지 교회와 어, 손을 잡고 이십 헥타르의 핵, 어, 목장 부지가 확정돼서 울타리 다 쳐졌고 어, 지금 열두 마리가 먼저 어, 준비돼서 지금 목장에 그 마을 공동 목장에 넣어놓고 곧 이제 우리 이 이십 헥타르 거기 초지가 자라면 씨 뿌렸는데 초지가 자라면 옮겨 놓습니다. 그 제 생각에 지금 제가 지금 현재 어, 할 수 있는 능력이 한 오십 마리 정도는 시작할 수 있는데 지의원님이나 주변에서 도움 주신다면은 이십 헥타르 안에 소 이백 마리는 키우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더 확장해 나가고 여기서 키우는 것은 당연히 그쪽으로 옮겨갈 것인데 소가 옮겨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소를 팔아서 다시 그쪽에서는 어, 사냥, 양유를 생산할 수 있는 사냥이 적합하다 보고 나는 압록강 두만강변 중국 쪽에 먼저 압록강 두만강변 우리 조선족 교회들한테 가서 이 사업을 그대로 또 여기 했던 방법대로 다시 시작할 거예요. 거기서 어, 가난한 우리 조선족들한테, 조선족, 중국에 있는 우리 조선족들, 두만강 압록강변에 있는 조선족들에게 빌려줄 거예요. 여기서 했던 것처럼 어, 사냥을 어, 여기서 소를 팔아가지고 가서 사냥을 사서 어, 위탁을 할 거죠. 그러면 그분들도 희망을 갖고, 그래 거기서 또 개체가 많이 불어나면은 나중에 통일이 더디되면 우리가 못 가니까 우리를 대신해서 중국에 저하고 같이 협력했던 분들이 경험을 갖고 계신 분들이 그대로 또 넘어가면 되죠. 그곳에. 그곳에 가가지고 또 그곳에도 그냥 주면 안 돼요. 항상 가난한 사람들은 그냥 주면 더 가난하게 만드는 겁니다. 꼭 대가를 줘야 돼요. 꼭 희망을 갖고 일할 수 있도록 근거를 만들어 줘야 되죠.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요일에 지의원님 관심 가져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